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오늘은 IFBB 프로 Nathan Epler가 알려주는 최고의 어깨 운동 6가지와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machine shoulder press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Smith machine으로 대체해도 좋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 최대한 중량감 있게 진행 가능한 고중량 복합관절 종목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8회 정도 간신히 반복 가능한 중량을 사용하여 최대한 중량감 있게 진행해주면서 일정한 템포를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메인 고중량 세트 이후부터는 one arm alternating press로 한쪽씩 보다 집중도 높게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두 번째 종목은 덤벨 사레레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좀 전에 진행했던 one arm alternating press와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한 번에 5회씩 나누어 번갈아 가면서 중량감 있게 진행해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각각 클러스터 세트가 적용되면서 좀 더 중량감 있게 많은 반복 개수를 가져갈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cable rear delt fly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후면 삼각근 운동으로 굉장히 자극이 좋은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Y raise와 함께 슈퍼 세트로 묶어서 진행해주는 것을 더 추천한다고 합니다. Y raise의 경우 기둥에 기댄 상태로 덤벨을 사용해서 진행해주는데 양손 모두 약 45도 정도 각도로 위치한 상태로 raise 동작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벽에 기대고 진행할 수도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원형 기둥에 기대고 진행할 때 더욱 원활한 견갑골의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최대 가동 범위를 사용하여 진행해주다가 마무리는 하단 구간을 위주로 부분 반복을 사용해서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 종목은 machine을 사용한 seated 사레레라고 합니다. 반대 방향으로 앉아서 fat grips를 잡은 상태로 최대 가동 범위를 사용하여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굉장히 가동 범위를 넓게 가져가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 측면 삼각근의 최대 수축을 가져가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때 초보자 분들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지나친 가동 범위를 사용하게 되면 상부 승모근의 개입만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승모근의 개입은 최소로 유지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 가동 범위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reverse pec deck fly라고 합니다. 손목을 거꾸로 돌린 상태로 진행해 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후면 삼각근 주변 근육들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 후면 삼각근의 자극만 극대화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은 한번 시도해 보시고 자극이 좋다면 종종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종목은 barbell shrugs로 마무리해 준다고 합니다. 특별한 팁은 따로 없고 그냥 털어주면 된다고 하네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선수들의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허스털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